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기 오늘 그 오랜만에 동탄이네요. 화성 동탄에 있는 동탄 파크 푸르지오라는 국민평형 아파트입니다. 삼십삼 평 아파트고요. 전용 이십오 점 칠 평입니다. 토지건물 일괄 평가되었고, 이게 감정가 육억이었는데요. 한번 유찰되고 이번 최저가격 구월 이십구일 날 추석 전입니다. 사억 이천삼백오십만 원으로 경매 진행하는 건입니다. 동탄 파크 푸르지오 동탄 신도시 제이 신도시 북단 쪽에 위치해 있고요. 지역적인 위치를 한번 보시죠. 동탄 파크 푸르지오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 늘봄 초등학교 있고, 그리고 동탄 북단 쪽에 동탄 일, 이 신도시, 요 조금 더 축소할까요? 자, 여기가 동탄 일 신도시, 여기가 동탄 이 신도시 아닙니까? 요 동탄 일, 이 신도시 북단 쪽, 이게 기영 아이씨 있는 쪽 있죠. 여기가 동탄 테크노밸리 첨단산업단지입니다. 판교하고 여러분들 딱 두고 보시면요, 참 차이점이 많이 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동탄 신도시는 아이티밸리 산업단지의 비중보다 주거 비중이 사실상 상당히 넓습니다. 엄청나게 이게 많아요. 이렇게 많은 이유가 제 나름대로 생각해 보기엔 여러분 용인 쪽보다는 지금 아래 저 화성 쪽 있죠. 이 화성이 정남이나 화성 이 일대 팔탄 정남 이 일대 쪽이요, 엄청나게 많은 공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수도권 북단의 포천을 기점으로 해서 남양주 포천 쪽 그 일대 쪽에도 공-, 그 예전에 그런 계획관리 지역, 지역들, 옛날에 중공업 지역들, 준농림지죠. 준농림지 그런 지역 아파트도 개발되면서 거기에 많은 공장들이 입점했거든요. 그것처럼 이 화성 일대에 엄청나게 많은 공장들이 많아요. 이러한 수요층을 동탄 신도시를 흡수를 하고자 동탄 일 신도시, 이 신도시를 주거용지를 엄청나게 많은 비중을 잡아서 동탄에 분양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판교하고 차이점을 여러분들 딱 간단히 보십시오. 판교는 테크노 산업단지는 사실 상당히 넓은 반면에, 요 판교 신도시입니다. 판교 신도시. 판교는 테크노 단지들, 산업단지들, 이러한 아이티 단지들, 이게, 이게 좁아가지고 이 단지까지 지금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판교는 면적 대비해 가지고 주거 비중은 사실 상당히 적어요. 아주 적고요. 대신에 아이티 산업단지가 많아요. 공장 업무 집약체가 너무 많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제가 그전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아이티 산업단지 쪽에 있는 이 임대료가요, 강남 테헤란로, 그리고 강남대로, 강남역에 있는 강-, 강남대로 있죠. 거기하고 임대료가 거의 맞먹는 수준입니다. 어설픈 강남 역삼이나 노령, 이면대로변, 뭐 사 차선 대로변보다 임대료가 여기가 판교가 훨씬 더 비쌉니다. 그만큼 이 판교가 아이티 산업 집약단지로서는 거점 도시를 지금 형성을 하고 있고 더 많이 형성이 될 겁니다. 이, 이 지구가 완성이 되면요, 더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될 거라고요. 그래서 이 판교 쪽이 엄청나게 아파트 가격도 비싸고요. 그리고 이 여파가 분당 이매동으로 퍼져나간 거 아닙니까? 분당에서도 가장 가격대가 비싼 데가 이제는 정자동 쪽보다도 오히려 이매동 쪽이 더 비쌉니다. 자, 요런 형태를 가진 게 판교라 그러시면 지금 나온 거는 동탄입니다. 동탄. 그 중간에 용인 플랫폼 시티, 여기도 제가 한번 어제, 어제 내 영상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현대 홈타운 아파트. 저 물건도 진짜 유심히 봐야 되는 물건이에요. 그러고 바로 밑에 동탄이라고 해요. 동탄에 그래도 여기가 에스알티의 시작점이자 지티엑스 A 노선 시작점이자 동탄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바로 옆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거든요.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사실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게 판교에 이렇게 붙어 있었으면요, 이거 이십, 삼십삼 평 이십오억짜리입니다. 예, 이십오억짜리죠. 근데 완전히 동탄은 판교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주거 비중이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많지만 점점점 동탄 이쪽도 입점이, 공단들이 입점이 점점 더 하고 있으면서 가격이 한번 빡 올랐다가, 그죠? 많이 꺼진 상태지 않습니까? 이럴 때 실수요 내집 마련의 개념을, 실수요 개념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그러시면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나름대로 준신축급 아파트입니다. 그런 큰 맥락의 그림을 그리고 이 동탄 신도시 쪽의 아파트를 보셔야 됩니다. 이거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가격대로 옛날 가격 생각하고 사고 팔라 그러면요, 거래 안 됩니다, 여러분. 거래 안 되고 경매니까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여러분 이렇게 저렴하게 취득이 가능한 겁니다. 실수요 내집 마련하시기에 사실 너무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죠. 또 동도 또 백십 동 앞동이네요. 앞쪽 동에 있는 남동을 바라보고 있는 물건입니다. 포베이 구조네요. 포베이 구조, 현관 들어와서 방방, 안방, 포베이 구조를 갖고 있네요. 예, 포베이 구조가 이거 이 앞면이 다 발코니 쪽이 다 기본 확장형이기 때문에 일반 아파트 면적보다 약 실평수가 약 한 세 평 내지, 세 평 내지 네 평 정도가 더 넓어 보입니다. 그런 가장 지금 선호하는 평, 그 평면도입니다. 과거에는 이게 사십 평 중형대 가야지 이런 포베이 구조를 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건축 설계라든지 그런 부분이 너무 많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있으면서요, 포베이 구조로 빼놨지 않습니까? 이런 준신축 아파트, 이게 이천십팔 년도 준공 떨어진 거예요. 층도 이십 층 중에 십육 층입니다. 완전 로얄이죠. 그죠? 이게 가격이 이렇게 낮은 가격으로 오억대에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수요 지금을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현금 많이 보유, 많이 보유하신 분들은요, 지금도 강남 삼 구, 용산, 마용성 이야기하는 그런 정말 남들이 누가 봐도 좋다고 하는 그런 쪽으로 현금 많이 보유하신 분들은 그런 쪽으로만 솔직히 포커스를 맞추고 보고 있어요. 저도 그게 지금 대기손님이 두 분이 있어도 경매 물건에 마땅하게 좋은 게 나오지를 않습니다. 금액대에 딱 맞는 물건들이요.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참 답답하다니까요. 근데 이런 물건은 말 그대로 여러분 실수요 개념으로 내 집 마련을 하는 분들이 포커스를 맞춰 가지고 보시기에는 동네 중개 급매물을 사는 것보다는 경매를 통해서 훨씬 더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다. 이러다가 정말 재수 좋아서 주변에 또 공매물건이 있으면 공매는 더 싸게 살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 다 처리가 가능한 겁니다. 자, 주인분 살고 계시고, 예. 채권 최고액이 칠억 오천사백이다, 그죠? 감당할 수 없는 부채지 않습니까? 개인 회생하셨네요. 개회하셨네. 예. 자, 이러면 어떻든 주인분께서 회생 파산까지 갔기 때문에 명도하는 데 있어서 어려울 겁니다. 이거 지금 관리비에 대한 부분 안 나와 있죠. 이 관리비 미납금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관리비 미납금 확인 받으셔야 됩니다. 분명히 많이 밀어놨을 겁니다. 분명히 밀어, 밀어놨을 겁니다. 개인 회생, 회생하셨고, 그러면 소유주를 상대로 명도를 해야 되는데 이런 명도가 더 어려워요. 돈 받아 나가는 임차인은 명도를 하고 할 것도 없습니다. 아주 쉬워요. 근데 말 그대로 회생 파산했던 이런 주인분들은 진짜 오도갈 데가 없다니까요. 이런 분들 명도하기가 참, 참 마음 아픈 부분도 없잖아 또 생깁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뭐 저는 뭐 변호사 사무실에서 사건 수임 받으면 뭐 물건 추천부터 낙찰부터 명도까지 다 처리를 하는 조건으로 수임계약을 맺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을 깔끔하게 완료를 다 시켜드리죠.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이런 보수료 직업을 하고 나는 그냥 편안하고 깔끔하게 내 집 마련을 취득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수임 받아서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릴게요. 자, 실거래 가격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 할게요. 동탄에서 그래도 북단 쪽에 있어 가지고 가격대가 사실 상당히 좀 저렴하다. 자, 여기 매물이 지금 팔십다섯 개가 보이는데요. 면적이 백십일 에이입니다. 포베이 구조 A타입이고요. 자, 가격 낮은 가격으로 일 층 오억 사천, 이 층 오억 오천, 그리고 중간층 고층 올라가니까 오억 칠천 전후, 그러니까 오억, 오억 오천에서 오억 칠천 정도가 호가고요. 실거래를 보시면요. 씨씨 실거래 백십일 보면 거래는 은근히 있죠, 그죠? 가격이 쭉 떨어진 상태에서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 조금 하지만 요렇게 자, 오억 중반, 오억 오천 전후 선에서 매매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오억 오천 전후가 시세다. 아따, 이거는 뭐 육억 하나 올라간 것도 하나 있네. 오억 오천 전후가 실거래 시세입니다. 앞동이고 층도 좋은 로얄이라서 오억 중후반 정도 실거래 가격이라고 봐야 될 게 거의 제가 볼 때는 맞을 것 같은 기분은 듭니다, 여러분. 오억 오천 중후반, 예. 오억 오천에서 오억 한 팔천 정도 사이에 실거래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는 물건이네요. 그러면은 경매는 지금 현재 최저가격이 얼마나 떨어져 있습니까? 사억 삼천까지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경매 물건이라서 이런데요. 여러분, 만약에 이게 경매가 아니고 이 지역에 공매가 나왔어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실거래가 보셨듯이 오억 얼마였지 않습니까? 그죠? 오억 백십일 뭐 오억 오천 전후가 실거래지 않습니까? 이렇게 거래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최근에 공매로 하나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린 게 분당입니다. 분당 건영 아파트요. 분당 건영 아파트. 이거 정말 신혼, 젊은 신혼부부였는데 자기들 참 열심히 회사 다니면서 차곡차곡 돈 모아가지고 주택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전에도 주택, 집이 있었지만 팔아버리고 지금 현재 무주택자였거든요. 이 장안 건영 아파트요. 이거 시세가 실거래되는 게 삼십삼 평 실거래되는 게 <clears throat> 다들 십일억, 십억 칠천, 십억 구천, 십억 구천오백 이 거래되는 물건에 요 구억 있죠. 이거요. 이 물건요. 이걸 제가 공매 받아준 겁니다, 여러분. 이 물건 공매로 해가지고 시세보다 약 일억 구천 이상 저렴하게 공매로 제가 받아드린 물건이거든요. 분당 장안타운 건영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러한 동탄의 이 물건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사건 수임이 되어서 경매로 사건 수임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물건이 입찰되었다가 뭐 운 좋게 낙찰 받으면 너무 다행이죠. 다행인데 폐찰할 수도 있다고 해요. 근데 어, 이분은 동, 동탄의 물건을 좋아해요. 근데 동탄에 또 기다리고 잘 찾아보면 또 공매 물건이 나온다고 해요. 그러면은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제가 공매까지도 다 받아서 여러분들 돈을 더 적은 돈 들여가지고 예. 일단 싸게 사면 좋지 않습니까? 싸게 살 수 있도록 제가 다 맞춰서 다 도와드립니다. 제가 부동산 경공매만 지금 십팔 년 한 사무장이고요. 부동산만 이십사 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나 이런 부분들을 주변 분들한테도 내가 참 많이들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는 이제 그 공매 물건들 뭐 지금 저, 저 공장 부지들 이백구십억 전후하는 공장 부지, 그리고 백한 감정가 백한 칠, 팔십, 백팔십억 정도 됐죠. 그런 사옥 부지들, 사옥, 사옥 용도의 사옥 목적물들, 그런 것들 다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오랫동안 밥 먹은 게 진실하게 저는 밥을 먹고 이 일을 책임껏 하고 있는 사무장이니까요. 도움이 필요한 분께서는 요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계약을 맺음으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적은 돈으로 원하는 목적물을 달성할 수 있도록 반드시 저는 도와드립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탄 이신도시에 있는 북단 쪽에 있는 푸르지오 아파트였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